룰루랄라티비의 룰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짜잔! 언제 소개해드렸던 세일러문 집을 한번 한번 이사를 시키는 거를 한번 동화로 이야기를 해볼게요. 그러면 고고싱! 아, 아. 잘 잤다. 아, 오늘 이 집에서는 너무 좁은 것 같아. 아, 좁진 않지. 아, 이, 이 넓은 이거랑 똑같은 평에다가 이사를 갔으면 좋겠어. 언니를 한번 불러야겠다. 언니! 아, 맞다. 왜 부르냐고면요? 바로 언니가 돈을 내주기 때문이에요. 빨리 가볼게요. 언니! 아, 맞다! 강아지! 아, 잘 잤다. 그런데 집이 너무 엉망이야. 빨리 청소 좀 해야겠다. 청소 끝! 어? 청소하자마자 바, 누가 바로 왔네? 언니! 아, 세일러문인가 봐요. 문 열어줄게요. 문 열었다. 언니, 아우, 귀여워. 왜 그래? 언니, 나 이사하려고 하는데, 어, 돈 좀 내줘. 어? 대원? 나 돈 없는데. 언니 많잖아. 여기에 숨겨놓고 있는 것 같아. <gasps> 너무 많잖아, 언니. 빨리 돈 내줘. 아, 알았어. 오늘 이사 갈 거예요. 아, 그 세일러문이라는 아이가 이사를 가는 날이에요. 한번 이삿짐을 제가 어, 옮길게요. 세일러문 집은 세일러문 집이랑 똑같은 크기에다가 벽이 있는 데를 원하는 것 같은데요. 한번 만들어 줄게요.
아! 그러기 전에 어... 세일러문이 마음에 드는지 한번 집을 구경시켜줄게요. 세일러문! 세일러문! 왜 그래 언니? 얘 강아지는 헉, 맞다! 강아지! 왜 그래? 아! 어, 너가 그 집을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으니까 내가 그 집을 한번 소개해줄게. 아, 그건 좋은 방법이야. 원래 그렇게 해야 돼. 그러면 고고싱. 왕왕! 아, 맞다. 빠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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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자, 이 집이에요. 세일러문, 세일러문! 알았어. 너무 넓잖아. 이게 넓다는 거니? 어, 넓은데? 아, 너한테 내, 넓을 수도 있지. 어쨌든, 음, 마음에 들어? 완전 마음에 들어. 아, 그러면 이 집으로 할게. 이, 이 집은 이십오만 사천 원 이래. 그러면 오늘 살 수 있는, 자, 돈이요. 음. 자, 오늘 이사 갈 수 있어. 빨리 가볼까? <coughs> 아저씨, 아저씨. 왜 그러세요? 어, 제가, 네. 제가, 네. 제가, 빨리 마세요. 네. 제가 이삿짐을 옮길게요. 아, 무겁지 않으세요? 아, 저 쉽대요. 아, 그러면, 네. 그렇게 하세요. 네. 네. 얘들아, 내가 짐을 옮겨줄 테니까 잠깐 밖에 나가 있으렴. 이 층에 올라있어. 에? 이 층 여기 없잖아. 아, 맞다. 여기요. 제가, 저기, 제가 왜 이 층에 올라가 있으라고 했는지 알아요? 바로 강아지 집을 만들어 둘 거예요. 이거예요. 한번 짐을 옮겨볼게요. 자, 먼저 폭신폭신한 바닥. 그 다음 자리를 옮겨볼까요? 예쁘게. 이렇게.
자, 완성이에요. 어, 세일러문이 좋아할까요? 음, 한번 불러볼게. 아니지. 이건 좀 그런 것 같아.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이렇게. 어때요? 마음에 들겠죠? 그러면 세일러문 부를게요. 세일, 세일러문. 언니, 언니 왜 그래? 눈 감아. 응, 여기에서. 아, 맞다. 너, 너는 특별히 여기에 숨어야 돼. 한번 뚜껑을 닫아줄게. 아니지, 아니지. 넌 나와. 자, 너는 어떻게 할 거냐면 뚜껑을 열어. 그 다음 너는 여기가 너네 집이 한다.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돼 있어요. 세일러문! 왜 그래 언니? 이제 나와. 자, 이 층으로 올라와. 여기 이 층도 있어? 응. 아, 맞다. 여기 이 층 올라갈 수 있는 데 있어. 이차. 왜 나는 안 올라가지지? 너 올라가졌어. 언니는 손이 너무 커가지고. 어머나. 이차. 자, 여기가 너네 하나, 둘, 셋, 짜잔. 감동이야. 고마워. 으, 야, 야, 앞이 안 보여. 아? 야, 너도 왜 그래? 빽, 빽, 아, 너 왜 이렇게 오늘따라 왜 이렇게 둘이서 왜 이렇게 징그러워, 뽀뽀도 하고 걔 안아주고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 아, 언니, 내가 손으로 가려줄래. 아, 진짜 귀찮아. 안 돼. 그냥 너 얼굴 가려. 안녕. 아, 그냥 발로 밟을게. 그래, 안녕.
그러기 전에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고, 재미없었다면 싫어요 눌러주지 마세요. 재미없어도 그래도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바이바이. 휴. 살려줘. 나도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바이바이. 좋아요와 구독 안 눌러주면 그러면 이거 쓸 거야. 알았지? 무섭지? 그러면 바이바이. 나도 살려줘.